근데 이제 요새 융합 융합 하도 해가지고 사이비 융합이 많아요. 그래서 융합의 정통, originality가 뭐니 컨셉만 제가 한번 쭉 한 20분 동안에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CT는 이겁니다. 다른 거 없어요. 융합기술은 이 사람들 정의를 내렸으니까 NTIT, BT 이렇게 나오는데 또 인지과학이 말썽입니다. 인지과학 이거. 여기도 그 제안서 잘못 쓰인 거예요. 인지과학이라는 말 쓰지 마세요. 무슨 말씀이냐. 인지과학은 그 6개 인문학 과학기술 합친 하나의 그 마음을 연구하는 사이언스거든요. 근데 이걸 보세요. 이게 뉴런 아닙니까? 이게 왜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걸 이상하게 생각할 때 우리 모임 출발점이 있다고 봐요. 이게 뭐냐면요. 뉴런을 연구하면 뭐죠? Brain science입니다. 그 B로 붙어요. B. 그러니까 그 용어를 못 쓴 거고 또 neurotechnology 쓰면 N이 붙어요. 그래서 이걸 인지과학으로 궁예지책으로 쓴 것이지 이건 본래 neurotechnology 이걸 아닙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걸 잘못 써가지고 인지과학 인지과학 해요. 이게 모든 게 지금 기틀이 출발점이 틀려 있어요. 융합 융합하면서 글쎄 KIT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융합의 출발점이 되는 바이블이 되는 책, 예? 국내에 없어요. 10달러도 안 되거든요. 지금 책을 미하일로코가 편집을. 그러니까 이런 책도 없는 게 지금 현재 한국의 융합이다. 융합의 기본은 뭐냐면 지식입니다. 지식이 있어가지고 그걸 떼고 붙이는 게 융합인데 머릿속에 지식이 없어요. 이거 가서 고려 어느 당 이름 참 못했습니다. 가서 22명 중에 한 5명 부르는데 아는 사람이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융합 출발은 이런 기본 지식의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한다. 그런 다음에 섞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 이제 말씀 드린 거고. 보세요. 이건 인지심리학 융합이고 개선언학, 인지고고학, 행동경제. 특히 인지언어학은 대단하죠. 조지 레이코프가 그 embodiment 이론. 그건 햅틱 테크놀로지 하는 사람이 그 책 아는 사람이 햅틱 테크놀로지, 그 햅틱, 그 삼성 같은 제품 개발을 embodiment 이론을 알아야 해요. 근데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봐요. 공부 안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출발점이다. 행동경제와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미 융합은 다 이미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이걸 공부해가지고 자기 관련된 분야를 해서 방법론을 개발해서 자기 일에 적용하면 되는데 다 이거 안 하고 딴 짓 한다니까. 그게 우리나라 융합 현실이다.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게 뇌죠. 뇌 요새 뭐 뇌 인기니까. 요 위에 거는 뇌하고 인문하고 만난 거고, 이건 이제 이 자연공학. 이것도 정말로 재밌고 흥미로운데 이거에 대해서 글쎄, 저 국내에서 공부한 사람 별로 없다고 봐요. 이것도 마찬가지다. 그런 얘기고.
기술융합을 모아놨습니다. 정보기술 가운데 놓고 저건 이제 신경과학과 만나는 거, 이건 생물학과 만나는 거, 이건 정보기술이 이렇게 정보기술끼리 어드밴스 된 것끼리 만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정보기술이 전통산업. 이렇게 해서 정보기술 하나만 갖고도 이 융합의 패밀리가 형성되는데 이거 다 우리가 듣던 이야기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만 열심히 해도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결론이죠. 우리가 산업융합에서 이 산업융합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게 제가 이걸 정말 보고 놀란 게 위키피디아 들어가도 산업융합이라는 용어가 없어요. 한국에서 만든 겁니다. 이건 정말 한국 정부 대단. 2년 전에 최경환 장관이 지식경제 장관 때 저도 참석했는데 그때 만든 용어인데 정말 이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 세계적으로 이런 용어 없거든요. 그 산업융합인데 여러분 다 알다시피 우리나라가 산업융합의 가장 핵심이 IT인데 IT가 이렇게 모든 것과 융합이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 보시면 이렇게 5등이고 이렇게 2등이다. 근데 앞에 있는 나라들 네덜란드, 덴마크, 노르웨이 조그만 나라들이니까 결국에 규모 인구 좀 크고 한 나라 중에 우리나라 1등이죠. 이렇게 한국이 IT 기술 인프라가 잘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럼 잘 되어 있는데 그 다음 장에 이제 답이 나오죠. 이렇게 한 방 먹었죠. 지금은 이제 갤럭시가 앞서간다 하는데 이 당시로서는 뭐 충격이었죠. 이분이 돌아가셨습니다만 그때 이 얘기죠. Intersection of Technology. 제가 재작년인가 지식경제부 가서 할 때 우리 여단장님 저한테 질문했어요. 요 질문을. 그래서 제가 당황해가지고 휴대폰도 쓸 줄 모르는 사람인데 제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근데 저 휴대폰도 안 써본 사람한테 이 질문하고 제가 당황해가지고 그때 우물우물 했죠. 근데 바로 이겁니다. Intersection of Technology. 근데 이게 문제입니다. 이거. 이걸 하면서 인문학으로 해석해요. 이것도 참 빌어먹을 짓입니다. 아니에요, 인문학이. 근데 그렇게 해석해요, 지금도. 이건 교양 과목이죠. 수학도 다 하더라, 음악도 하더라. 근데 인문학. 그래서 누가 그 짓 하지? 하여튼 기술과 인문학은 저는 이해를 못해요. 누가 그런 말장난 하는지. 그러니까 아까 말한 매직이 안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용어 틀려 있는 게. 이 양반 얘기는 기술과 교양 지식이죠. 근데 저 그때 질문을 하시기 제 대답 못했죠. 저 지금도 답을 모르겠어요. 이 답을 찾으러 여러분 모신 걸 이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온통 교과부 가면 스팀 쓴다. 스팀이 무슨 뭐 구세주예요, 지금. 융합이 이제 지름길로. 근데 저는 반대다. 특히 H가 빠져. Humanity가 인문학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라도 과제를 개발해서 한국형 스팀을 하기 위해서 H, humanity를 넣은 그런 하나의 방법론을 개발했으면 좋겠다. 이걸 이렇게 안 하면요, 지금 중고등학교 교육 다 망쳐요. 이렇게 가거든요, 중고등학교 교육이. 근데 그게 인문 융합 교육이 아닌데 이걸 하겠다고 지금 돈 엄청 써요, 지금. 엄청 씁니다. 이렇게 내버려 둬버리면 저것이 융합인 줄 알고 우리 후세들은 그렇게 공부하다가 인문학 안 해버려요. 그래서 이건 정말 경고를 해야 할 일이다. 한국형 특이점 대학을 오픈해가지고 1년에 한 4번 정도라도 미래 기술을 좀 이렇게 전파했으면 좋겠어요. 기술이 뭔지도 모르고 자꾸 융합한다 하거든요, CEO들이.
5년, 3년, 10년 뒤에 세계 기술을 CEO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융합이 되죠. 그래서 그 기술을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어떤, 지금 이거 하는 거 저는 반대, 이런 거 반대예요. 지금 뭐 하고 있대. 제가 30분짜리들 둘이. 저것보다 이런 걸 좀 해서 그 돈 들여가지고 기술별로 미래 기술을 좀 CEO들한테 가르쳐 드려야 그 사람들이 거기 상상력이 나올 거 아니겠어요? 뺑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자꾸 뭐 융합한다거든요.